원주역에 왔습니다.
이야!
최민서 씨 갑자기 또 등장했네요.
오늘, 오늘은 기차에 가볼 거예요.
네. 네, 기차 타고 서울로 갈 겁니다.
뽕이.
아, 사람들이 많네요. 와.
지금은 네, 기차역에 가고 있어요.
네. 네.
기차도 보여주실 거죠, 현서 씨?
아, 제가 알아서 할게요, 그건.
가요? 가요?
자, 여기 고객 대기실이 있네요. 이쪽은 표 사는 곳, 이쪽은 승차권 자동 발매기.
같이 가요.
자, 여기가 출입문입니다. 자, 일단 기다려보도록 하죠. 삐. 네, 이제 우리 다 쉬었죠. 이제 가볼까요? 네. 지금 가고 있는 중입니다.
오늘 기차가 오 분 지연된대요.
기차가 온다고요?
아니요, 오 분 늦게 온대요.
아, 그래요? 아쉽네요.
저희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갈까요? 아니면 계단으로 갈까요?
에스컬레이터. 아, 에스컬레이터네요.
엘리베이터 탈까요?
아니요, 에스컬레이터요.
에스컬레이터요?
에스컬레이터 타죠, 뭐.
자, 여기 이거 타면 이거 꺼야 돼.
삐. 이제 에스컬레이터를 다 탔습니다. 자, 오 분 늦게 오는
현서 씨, 기차 오랜만에 타보죠.
너, 민서 씨도요. 어, 오랜만에 타봐요?
네.
저도요.
촬영을 하려면 같이 안 해야 될 것 같은데.
여러분, 꼭 그렇군요.
저쪽으로
알겠습니다. 우리 케이티엑스 타는 건가요?
아이티엑스 마음이야.
아이티엑스, 아이티엑스라고요? 아이티엑스도 빠르나요? 자, 자 일단 네, 민수 씨가 있네요. 껌 맛있어요?
네. 이거는 기차의 도로구나.
네, 맞아요. 기차 선로예요.
저기, 어, 저, 터널이 있어요.
와, 터널은, 아, 터널이 아주 멀리 있네요.
고, 고! 근데 영상을 찍으려면 내가 형 나와야 될 것 같아요.
매미 소리 진짜 시끄럽지 않아요?
괜찮아요. 이게 여름이죠.
여미긴 여민데
여름이 아니면 들을 수 없는 소리예요.
매미가 간데 뭐라고? 저기요! 저기요? 매미가 울 때 한번 해석 좀 한번 해봐요. 상상해봐요.
시원하다고 하는데요.
아, 그래요?
아니, 촬영을 하려면 제가 앞에
왜 자꾸 그 말을 똑같이 해요? 일단 기차는 언제 올까요?
곧 올 것 같습니다.
몇 시입니까?
열 시 오십삼 분인데 오 분 늦게 온다고 했으니까 열 시 오십팔 분에 올 것 같습니다.
아, 네.
이거 버린다.
버리세요. 엄마 근데 왜 사진을 찍으세요? 그래요? 한 번도 못 가봤어요, 여기에?
엄마 아빠만 찍네.
아, 아빠. 지금 열 시 사십칠 분인데, 네, 오십팔 분 되면 몇 분 남았어요? 십일 분인가요?
엄마 아빠만 찍네.
민서씨, 기대되죠?
성서 씨는요?
저도요, 기대돼요. 오십칠 분에 도착할 예정이래요. 어, 이번에는 영어로 나오는데요?
어떻게
말이 너무 많아서 너무 까먹긴 해요. 음, 저는 앞방 가겠습니다. 민서씨가 제 앞에 타세요. 자, 이제 기차가 올 때까지 기다려볼까요? 삐, 네, 오고 있습니다.
기차, 기차, 기차 어디 있어?
아, 저, 지금 견데 지금 오고 있습니다. 어, 여기! 자, 민서씨, 우리 이제 기대할까요?
예.
민서는 안경에 이거 뭐예요?
뭔데?
아니, 안경, 여기,
몰라요?
껌 아니에요?
고맙습니다.
껌 아니에요, 안경에?
몰라요, 저.
야, 잠자리 머리 좀 잘했다.
자, 이제 왔습니다.
진짜?
우와. 와, 엄청 길죠? 엄청 길죠?
아, 맞네!
아,
도착!
이거 우리 아빠 회사입니다.
와, 그러네요. 하이원이네요.
오, 좋네. <laughs> 뭐, 기차가 이렇게 바뀌었네. 어.
대박이다.
와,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근데. 언제까지 내려요? 왜 끝이 없죠? 자, 이제, 자, 이제 가볼까요?
일로, 야, 야, 이제 일로 와, 천천히. 자, 이제 가자.
자, 여기가 기차입니다. 근데 우리 어디죠?
유비씨오입니다.
거기가 어디예요?
들어가세요.
여긴가요? 여긴가요? 여기 맞죠?
아니요, 아니요, 더.
여기야.
여기? 여긴가요?
아니요, 아니요.
응?
아까 진짜 어디야? 저기 다 돌아야 돼. 저기.
C, D, 저기 C. 여기 한 명 한 명씩 앉아봐. 들어가라고.
전 그냥 민서랑 앉겠습니다.
어, 있어.
앉아. 창가에 아니야, 너는.
응? 나 힘들어.
이렇게 이렇게 앉아야 된다고, 자리가.
응? 응?
그래서 아빠 따라가.
아, 그냥 민서랑 앉고 싶었는데 그냥 아빠랑 앉겠습니다. 우리 자리 없는 거 아니에요? 저기요? 저기요?
아, 예. 어디시죠?
옷이?
육, 육.
맞아요. 원, 원주 자리
아, 육, 비씨라서, 현서 여기 앉아봐봐.
여긴가요? 여긴가요? 왜 안, 안 앉고 뭐해요? 자리 좋죠?
어,
저기요, 자리 좋죠? 자, 다음 여행은 다음 편에 이어집니다. 자, 다음, 자, 이번엔 다음 편에 이어집니다. 여기 다 왔죠?
음, 어, 열려있어? 어, 고맙습니다.
네, 이제 거의 다 왔죠? 좀만 있으면 내리, 내려야 합니다. 알겠습니까?
고맙습니다. 네.
일단 기다려 봅시다.
네.
도착할 때까지.
네.
지금 역, 이제 역에 다 왔습니다.
네. 네. <laughs> 취미로. 여기, 여기, 여기 찍을 게 없는데?
여기가 바로 청량리역입니다.
네. 이, 하는 거 아니야?
아니, 아직이야. 좀 있으면 이제 내릴게요. 여기 비상탈출창이 있어요. 이게 도대체 뭐죠?
어, 어, 저거는, 조금만 해도 저거는, 저거는,
비상, 그 비상 상황이 발생할 때요?
그렇죠.
아, 그렇군요. 지금 엄마랑 민서는 따라오고 있을까요?
네, 뒤에 따라오고 있어요. 이게 왜?
앞에 잘 보고 내리세요.
알겠습니다. 아빠도 잘 보고 내리세요.
네.
아, 문이 닫혔어요. 자, 이제 내립시다.
네, 내립시다.
모든 사람들이 지금 내리고 있습니다.
앞에 잘 보고. 이리 와. 이리 와, 여기서 기다리자. 엄마. 왔다.
와, 도착했어요!
자, 이쪽으로 오세요.
예, 알겠습니다.
자,
따라오겠습니다.
따라가겠습니다, 아니요?
아, 따라가겠습니다. 예.
많이 신났구나.
자, 이제 여기 계단이 있습니다. 와, 계단 사람.
자, 계단 천천히. 이제 계단에서 서지 말자. 위험해.
아빠 계단에서는 그거 키는 거 아니라 했잖아. 오해받을 수 있다고 그랬잖아, 아빠. 멈춰.
자, 아, 계단 다 올 때,
멈춰야지. 계단에서는 오해받을 수
아니, 자, 자, 최민서 이제 순간이동 한번 해볼까요? 하나, 둘, 셋. 아이고, 순간이동했네요. 네, 엄마랑 아빠도 순간이동했습니다. 자, 이제 가볼까요? 우와, 예, 청량리역 진짜 새,
비둘기가 들어왔어요.
비둘기요? Oh my god. 여기가, 여기 비둘기 있습니다. 어? 근데 비둘기가 왜 이렇게 새까맣죠? 아니야, 아마 마스코트 도움인가요?
야, 너네 저거 에스컬레이터 타고 와. 거기 끝에 가서.
아, 전 계단으로 오를게요, 그냥. 계단 오르긴. 이, 이 정, 이, 계단 이 정도면은 다리가 안 아프니까요. 최민서 씨가 지금 일 등으로 계, 계단 끝에 올라왔습니다.
어.
근데 하필 여기에 왜, 왜 비둘기가 있을까요?
한 사람 많이 나왔나 봐요.
아니면 마스코트 역할인가요? 전 근데 비둘기,
청량리역 마스코트는 비둘기인가요? 그래.
근데, 어, 저, 근데 저는, 전 비둘기가, 아, 너무 무섭습니다.
이따 사자. 지금 사?
전 비둘기가 너무 무섭습니다.
와! 잠깐만, 민서 저기 가서 티켓
저기요. 저는 비둘기가 너무 무섭습니다. 저는 비둘기가 너무 무섭습니다.
저는 괜찮습니다.
엄마.
여기 블랙베어라는, 여기 블랙베어라는 가게가 있는데요. 아니면 여기 그리고 수, 수유방도 있고 청춘김밥 앤 토스트, 호미호드, 와, 이 다양한 게 있네요. 자, 먼저 블랙베어 들어가 볼까요? 블랙베어 오랜만이네요.
아, 드립톡 이쪽이네.
여기, 여기 커피도 있네요.
고양이. 고양이.
어, 제가 있는 스누피도 있네요. <coughs> 근데 조금 비슷하네요. 와, 여기,
현서도 그리고 필요한 거 물어봐봐.
음, 저는 그냥 구경만 할게요. 예, 그리고 하트랑 공룡. 귀여운 게 정말 많네요. 와, 여기 모자까지 있네요. 여러분도 청량리역 가고 싶으세요? 그럼 가고 싶을 때 구독, 아, 가고 싶으면 구, 가고 싶으면 댓글로 알, 말해주세요. 그리고 어, 재밌게 봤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